안 될걸?
어떻게 안 죽어 얘가.
어, 살려. 어, 어,
오야.
야야야 씨.
아, 야, 니 그냥. 아, 아니다. 마음대로. 그냥 씨름하자고. 우리 그냥 들어가면 안 돼.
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살리고 들어가면 안 돼.
살리고, 살리고 그냥 들어가, 그냥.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니 얘가 애답이 꼬라지가 저 꼬라지라.
열.
잡긴
뭐 잡았어? 잡았네.
아니, 안 잡았어, 안 잡았어, 지금.
잡았어.
잡았어.
어, 잡았잖아.
못 살려. 우리 어차피 못, 쟤 안, 안 잡으면.
혹시 약 있니?
야, 내 거 시체, 내 거 시체.
야,
내 거 시체 다 먹어. 내 거 시체 개 많아.
오케이.
맞아. 오케이, 일단 가. 가, 가, 가.
아, 가야겠다.
일 차집 조심해.
여기, 여기 잡. 아니 여기 가면서 이 시체 파밍하던가.
어, 시간이. 시간이 없네. 어,
차도 뭐야? 앞에, 씨발.
아, 저 사람 있네. 아, 씨, 뭐야 이거 앞에. 어, 여기 안전지대 걸리나? 이쪽으로 와봐. 어, 뭐야 저기였네? 가.
이야. 우리 두 명 남고 저기가.
아, 지금
어, 여기 한 명 남은 것 같은데.
두 명, 두 명.
어, 그런 거 같아.
어, 앞에, 앞에.
어. 여기야, 내 앞에.
거기서 이 차, 차, 차 부시는데.
여기 세 명 싸? 여기 돌 세 개 있는 거 보여.
어, 저 버기, 버기에서 연기 나고 있는 저기잖아.
수류탄. 어, 여기, 여기 두 명 다 있어.
어,
어, 어, 어, 살린다, 살린다, 살린다.
하나
어디를 살려? 어디를 살려 임마.
엉덩이, 엉덩이.
그건 오른쪽 뒤, 오른쪽, 오른쪽 있어, 오른쪽.
살짝 오른쪽에, 살짝 오른쪽. 어, 거기.
어, 저기, 저기. 아, 이거 맞네.
한 대, 한 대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와, 헤드. 미친 헤드 보소. 어, 최후의 생존자 깼다.
어, 야, 야, 이거